젠슨 황의 팬이 되었습니다. 젠슨 황 너무 멋있어. 와, 젠슨 황. 와, 대단하다. 내가 여기서 배울 게 뭔가, 써먹을 게 뭔가 고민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쯤 이 말씀 하시겠죠. 야, 임마, 아, 도대체 주식 얘기는 언제 하는 거야? 엔비디아 사야 되는 거야? 말아야 되는 거야? 사 말아! 아! 제가 보기에는 엔비디아는 라고 봅니다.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상당히 많은 노하우를 얻어가실 수 있을 거라고 제가 확신합니다. 무려 삼 주 동안 저랑 같이 무료로 공부하실 수 있는 선착순 챌린지를 만들었습니다. 참고로 이번 챌린지는 그냥 제가 강연하고 여러분들이 듣는 그런 포맷이 아닙니다. 안정적인 기본 자산 배분 전략, 초과 수익을 노리는 to the moon 전략까지 제가 여러분 숙제도 내드릴 거고 피드백도 해드릴 겁니다. 이번 유월에만 열리는 선착순 챌린지입니다. 딱 삼 주만 집중해서 저랑 같이 해보시죠. Yeah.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원국입니다. 엔비디아, 엔비디아 주식을 지금 사도 되는가 아니면 너무 늦었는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고요. 최근에 젠슨 황의 삶을 다룬 생각하는 기계라는 책이 나왔거든요. 그 젠슨 황 전기라고 볼 수가 있죠. 여기서 배운 내용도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생각하는 기계, 이 책 너무 재밌더라고요. 역시 자수성가한 사람들 스토리가 저는 제일 재밌습니다. 한마디로 좀 가난하진 않지만 뭐 중산층 정도 애가 쫙 올라가가지고 세계 최고 부자의 반열에 드는 이런 스토리 너무 재미, 재밌지 않아요? 이 책을 읽으면서 느낀 거는 와, 젠슨 황이 이렇게 뛰어난 사람인지 잘 몰랐습니다. 엔비디아 정말 훌륭한 기업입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훌륭하더라고요. 그러나 저는 훌륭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난, 딴 사람들 전기를 읽을 때는 내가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게 뭐냐, 이것에 주로 집중을 합니다. 제 결론은 여러분의 결론과 많이 다를 겁니다. 이 책에서 배울 수 있는 건 최소한 삼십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세 개를 뽑았고요. 아, 그리고 엔비디아 주식에 대해서도 얘기를 할 테니까 끝까지 보세요. 가장 듣기 싫지만 가장 중요한 레슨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백 시간씩 일하면은 중간 이상은 갑니다. 젠슨 황은 삼십 년 동안 매일 열네 시간 주 칠 일 일을 했고요. 그리고 에이아이 시대가 오니까 이거는 오아이에이엘오다 라고 했습니다. 그거는 Once in a Lifetime Opportunity, 그러니까 인생에 한 번만 오는 어마어마한 기회다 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네, 그래서 일하는 시간을 더 늘리셔가지고 그나마 있었던 취미생활도 없애버렸습니다. 이분이 탁구 치는 거 좋아하고 요리하는 거 좋아하고 이러거든요. 이제 그런 거 안 하신다고 합니다. 에이아이 일, 에이아이 일, 에이아이 일 이러고 계십니다. 그리고 엔비디아는요, 초창기에 망할 위기가 몇 번 있었어요. 구십 년대 말 이럴 때. 그러나 이 사람은 일주일에 백 시간 일했기 때문에 망했더라도 젠슨 황은 성공을 했을 겁니다. 엔비디아가 망해도 젠슨 황은 성공을 했을 거고요. 왜냐하면 젠슨 황은 창업하기 전에 그 전 직장에서 스물여섯 살에 이억 달러 매출을 내는 본부의 본부장이었습니다. 엄청 잘 나가다가 그거를 때려치우고 창업을 한 거예요. 그래서 부인은 응원해줬고 엄마는 말렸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난 열심히 살고 있는데 일이 안 풀려 하시는 분들은요, 아마 당신 재능에 비해서 열심히 안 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 레슨. 물론 그냥 백 시간 동안 일만 하면 안 되고 어느 정도 스마트하게 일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스마트해지려면은 본인이 전부 다 깨닫는 방법도 있지만 책을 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젠슨 황도 바빠서 그런지 독서를 많이 하는 타입은 아니었대요. 자, 그러나 서른 살에 창업을 했죠. 엔비디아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 후에 경영책만 수백 권을 읽고 정말 있는 경영책은 거의 다 읽었대요. 그리고 그 내용은 거의 다 기억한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독서도 굉장히 중요한데 사람은 내 문제를 해결해주는 책을 최우선으로 읽어야 됩니다. 세이노 선생님도 똑같은 얘기를 했죠. 저도 아는 사업가들이 몇 명 있죠. 아무래도 유튜버 하고 어느 정도 알려졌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는 사업가 일 번은요, 중소기업을 운영하시면서 아무도 자기한테 가르쳐주는 것이 없기 때문에 본인이 재무, 회계, 마케팅, 리더십, 마케팅 이런 책들을요, 일 년에 백 권씩 오 년 동안 읽었대요. 오백 권을 읽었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회사가 잘 돌아가기 시작하고 지금까지도 잘 돌아갑니다. 참고로 지금은 백 권씩 안 읽으시죠. 그러나 빡세게 한번 공부를 했고요. 그리고 그 책을 그때 읽으니까 내용이 전부 다 너무 쏙쏙 잘 들어오더래요. 왜냐하면 자기 일에 관련된 거니까요. 또 반면에 제가 다른 사업가도 한 명 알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분이 경영을 전혀 못하거든요. 진짜 못하거든요. 근데 이상한 역사책이나 이런 거나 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구체적인 경영에 도움이 되는 책들 이런 거를 절대 안 읽으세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회사는 지금 잘 안 돌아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회사는 굉장히 잘 돌아가고 있고요. 그래서 뭐 백 권, 천 권 읽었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정말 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책, 그걸 읽는 것이 중요한 거죠. 예를 들면은 내가 바둑을 잘 두고 싶다라고 하면요, 바둑책을 백 권 읽어야 됩니다. 인문학책, 소설 필요 없습니다. 학생도요, 공부를 잘 못한다. 그건 그게 네 문제잖아요. 그러면은 공부를 잘하기 위해 가지고 교과서, 참고서 이런 거를 읽어야 되는 겁니다. 바둑책이나 소설이나 그런 거 읽으면은 안 되는 거죠. 사람이 왜 스트레스를 받는가? 문제 해결을 못해서 스트레스를 받는 거거든요. 근데 당신의 문제 정도는요, 어떤 책에 솔루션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 책을 차-, 찾아가지고 읽으면 되는데 힐링한다고 뭐 게임하고 소설 보고 만화 보고 이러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다 요 책에 나와 있어요. 세이노의 가르침 요 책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요, 제 문제를 해결하는 책, 특히 이제 돈 버는 책 위주로 한 팔십 퍼센트 정도를 읽고, 그리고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불량 책을 읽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저기 소설이라든지 만화라든지 이런 거. 왜냐하면 사람이 건강한 음식만 먹을 수는 없는 거거든요. 불량 음식도 맛이 있잖아. 그래서 저도 팔 대 이 정도를 읽고 있는데요. 그 비율을 당신에게도 추천해 드립니다. 세 번째, 자산 배분 안 하면은 큰일 납니다. 엔비디아는요, 천구백구십구 년에 상장을 했고요. 지금까지 자그마치 삼천육백 배 올랐습니다. 여기 삼천육백 배는요, 배당까지 받아가지고 재투자까지 했으면 삼천육백 배 수익이 났다라는 거예요. 와우! 그러나 실제로 삼천육백 배를 버신 분들은요, 젠슨 황과 초기 투자자 극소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젠슨 황은 더 벌었죠. 왜냐면 그는 상장 전에 들어가 있었으니까요. 근데 심지어 co-founder 한 명도 이천삼 년에 엔비디아 주식을 매도했습니다. 이 세 명이 엔비디아를 차렸거든요. 젠슨 황, 크리스 말라코프스키, 그리고 커티스 프림, 이렇게 세 명이 차렸는데 요 프림 아저씨가 이천삼 년에 팔고 나갔어요. 그래서 후회 안 하냐라고 물어보니까 이 말을 했대요. 이분이 그 당시에 팔아가지고 몇천억 정도 생겼거든요. 몇천억 원 정도. 물론 지금까지 가만히 있었으면 그게 몇십조 또는 백조가 되었겠죠. 그래서 그 말을 했더래요. 야, 나 지금 몇천억 exit 해가지고 거의 다 기부하고 있는데 이것도 너무 빡세다고. 근데 내가 백조가 있어? 그럼 그거 어떻게 기부할지 상상조차 안 간다라고 했답니다. 그래서 나는 행복하다 이 말씀을 하셨어요. 어차피 이게 내 돈이 아니고 기부할 거니까. 자, 근데 여기 재밌는 건 뭐냐면은 엔비디아는 지금까지 삼천육백 배 올랐거든요. 상장한 후에도. 그 전부터 하면 더 올랐겠죠. 그러나 어, 구십 퍼센트 하락을 두 번이나 얻어맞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일 년에 큰 하락으로 얻어 터졌거든요. 근데 그 고점을 회복한 게 이천십오 년이에요. 그러니까 이천일 년에 최고점에서 산 사람들은요, 존버해가지고 십사 년 걸려야지 비로소 본전을 찾았습니다. 와. 와. 그래서 결국 엔비디아는 망하지 않았지만 구십 퍼센트 하락을 두 번이나 했다는 거는 망하기 직전까지는 왔다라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모든 기업은 망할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도 미래에는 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엔비디아를 사가지고 이십 년 존버 한 거는 옳았으나 이건 럭키 케이스라고 봐야죠. 엔비디아 같은 훌륭한 기업이 한 개 나오면은 그 중간에 그냥 망해버리는 기업이 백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이십 년 해가지고 정말 보유했으면 리스펙 하는데 그거보다는 좀 더 안전하게 좀 더 건강하게 투자하려면은 자산 배분을 하고요. 엔비디아 같은 개별주는 포트폴리오의 일부로 가져가는 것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그래서 이제쯤 이 말씀 하시겠죠. 야, 닥쳐 임마. 아, 도대체 주식 얘기는 언제 하는 거야? 엔비디아 사야 되는 거야? 말아야 되는 거야? 사 말아! 아! 하실 텐데요. 이 전기를 보니까 엔비디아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훌륭한 기업이었습니다. 저는 그냥 대충 지피유만 잘 만든 줄 알았거든요.
참고로 이 지피유라는 단어도 엔비디아에서 마-, 마-, 만들어낸 겁니다. 근데 쿠다 소프트웨어가 워낙 뛰어나가지고 고객들이 못 떠나더라고요. 한마디로 저도 지금 윈도우스를 쓰고 있잖아요. 피피티를 쓰고 있는데 이거보다 더 좋은 시스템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뭐 애플도 잘 만들었다고 하던데, 근데 윈도우, 피피티, 엑셀 이런 거를 다 우리가 못 벗어나는 거죠. 너무 귀찮잖아요. 이거를 포기하고 딴 걸로 바꾸고 그러면은 내가 파일을 만들 때도 뭐 보내줄 때도 되게 번거롭고 아, 이게 되게 짜증나잖아요. 그래서 계속 지금 저도 몇십 년 동안 윈도우, 엑셀, 피피티를 쓰고 있는데, 네, 쿠다도 똑같은 거라라고 하더라고요. 쿠다는 지피유 프로그래밍을 하는 소프트웨어인데 이게 라이브러리 굉장히 많고 그리고 이게 분야별로 다 이제 세분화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이제 금융 전문 지피유, 저기 뭐 메디컬 전문 지피유, 저기 뭐 천문학 전문 지피유 이런 식으로 다 세분화가 되어 있대요. 그래가지고 교수들이나 아카데믹들도 도저히 못 따라한다라고 하더라고요, 쿠다를. 그리고 이게 기본적으로 이제 지피유를 몇 개 붙이면은 저렴한 슈퍼컴퓨터를 만들 수 있는 거거든요. 이제 이거를 십몇 년 전에 누군가 우연히 찾아낸 거죠. 근데 이 쿠다를 처음 만들 때는 사실 이 고객이 없었어요. 이런 식으로 지피유를 프로그래밍 쉽게 하는 기술 이런 거를 만들어봤자 도대체 어디다가 써먹느냐라는 비난을 굉장히 많이 받았죠. 그래서 이때도 엔비디아 주식이 많이 빠졌는데 이제 오직 욕도 먹고요. 근데 갑자기 에이아이 시대가 오면서 이게 초대박이 어, 난 거죠. 야, 우리가 딥러닝을 돌려야 되는데 졸라 계산을 해야 되거든. 근데 씨피유는 채택도 없어. 지피유가 많이 필요해. 많이, 많이, 더 많이 이렇게 이제 된 거죠. 그래가지고 엔비디아가 초대박이 난 건데요. 이제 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앨리슨이라고 오라클 창업자 있잖아요. 이제 이 앨리슨이랑 일론 마스크랑 이제 실리콘밸리에서 그 젠슨 황을 스시집에 모시간, 모셔간 다음에 무엇을 했느냐? 세 명이 정말 어마어마한 인물들인데 이 중에서 alpha male은 젠슨 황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둘은 앉아가지고 어, 젠슨 우리한테 지피유를 좀만 더 줘, 조금 더, 조금만 더 제발 하고 빌었다라고 합니다. 이 셋 중에서 누가 왕인지는 되게 극명했다라고 앨리슨이 밝히더라고요. 에이아이 시장이 폭발적으로 커질 것이라는 것은 기정사실입니다. 이건 엔비디아한테 굉장히 좋은 거죠. 거기에다가 젠슨 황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기업은 씨이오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일단 본인이 전기공학 전공이라 이 분야를 가장 잘 압니다. 전문성이 정말 뛰어나세요. 그래서 이분은 무어의 법칙은 끝났다. 이제 이 년에 한 번 이제 씨피유 속도가 두 배가 되는 거. 그건 더 이상 불가능하다. 그래서 씨피유에서 지피유로 넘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빨리 이해를 하셨어요. 이 비전이 대성공을 한 거죠. 그래가지고 욕을 먹는데도 불구하고 쿠다 같은 걸 만들고 지피유 개발하고 이런 거를 하신 겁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이 그 비전이 나온 게 전문성이 뛰어나시고 하드 워크, 주 백 시간을 일했기 때문에 이 뛰어난 비전이 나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당장 돈이 전혀 안 드는 이상한 프로젝트에 투자할 수 있는 용기가 생기는 거죠. 그리고 직원들은 그를 신처럼 따릅니다. 이분은 당근과 채찍을 잘 사용하는 것 같아요. 당근을 보자면은 직원들은 스톡 옵션이 있는데 그 스톡 옵션 행사가가 최근 이 년 동안에 가장 낮은 가격이라고 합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엔비디아 주식은 계속 오르기 때문에 최근 이 년 동안에 제일 낮은 가격은 지금 가격보다 말도 않게 낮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엔비디아 직원들은 돈을 긁어 모아가지고 열심히 스톡 옵션을 행사해가지고 부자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옛날부터 계신 분들은요, 천억대 부자가 되신 분들이 꽤 계시고, 그리고 이제 몇 년 근무하신 분들이 백억대 부자 되는 거 꽤 자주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젠슨 황을 신처럼 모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젠슨 황은 직원들을 최대한 안 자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뻑짓을 하고 이상한 실수를 한다 하더라도 이런 거는 봐줘야 돼. 그래야 혁신이 나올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거의 안 자르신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누가 아프면은 본인 개인 돈으로 도와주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이 책에서 인터뷰를 받은 분들이 몇백 명인데, 근데 그분 중에서 이제 젠슨 황에 대해서 따뜻한 스토리가 한 명, 아니, 하나도 없는 분들은 거의 없었다라고 합니다. 네, 반면 채찍, 정말 이 사람은 빡치면은 직원 수백 명 앞에서 어떤 직원을 불러내가지고 한 시간, 두 시간 동안 졸라 깨는 거, 이런 거 엄청 잘한다라고 하고요. 본인도 주 백 시간 일하기 때문에 직원들도 그 정도 일하는 거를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엄청나게 부립니다. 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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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이 새끼야! 이래 이 새끼야! 그 대신 일하면 잘해줄게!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직원들이 굉장히 좋아한다고 합니다. 나태함 따위 이런 거는 없습니다. 이분은 삼십 년 동안 주 백 시간을 일하다가 요즘은 더 빡세게 일하고 있거든요. 성공하고 안주한다 있던 거 없습니다. 그리고 조직에서 정치질도 거의 다 없애버렸고요. 그리고 조직 내 비효율을 최소화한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넘버 투나 여기 뭐 경영진 이런 거 없고 젠슨 황한테 직접 보고하는 사람이 오십오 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젠슨 황이 위에서 전부 다 스마트하게 생각하고 전부 다 decision을 내주고 중간에서 정치질 별로 없게 이렇게 해준다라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몰빵은 비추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엔비디아 주식에 대해서 좋은 얘기를 많이 했으니까 나쁜 얘기도 할 수밖에 없는데 전 잘 모르니까 지피티한테 물어봤습니다. 지피티야, 어떻게 하면 엔비디아 주식이 구십 퍼센트 폭락할까라고 물어봤는데 대체 기술 등장. 저도 사실 이게 가장 리스크가 크다고 봅니다. 예를 들면 에이엠디나 인텔 쪽이 성능을 제고하고 이제 엔비디아를 앞서는 기술을 만든다. 사실 전, 전 이거보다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빅테크들이 지금 티피유 등 에이아이 전용 칩을 만들고 있는데 이걸로 지피유를 대체해버린다. 이 가능성이 하나 있고요. 신기술이 등장할 수도 있고, 사실 지금은 에이아이를 돌리는데 어마어마한 그 많은 지피유와 컴퓨팅 파워와 전력이 필요한데 이게 되게 비효율적이잖아요. 그래서 획기적으로 이거를 줄여줄 수 있는 기술이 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지피유 수요가 줄어들 수 있겠죠. 그리고 에이아이에 투자를 엄청 했잖아요, 기업들이. 근데 이게 투자 대비 돈이 다 안, 안 되네라고 생각하면은 투자를 줄일 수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에이아이 캐펙스가 줄어드는 거죠. 여기에다가 글로벌 경기 침체까지 온다라고 치면은 아이티 인프라 투자가 급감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만 티에스엠씨에서 생산 차질이 벌어질 수도 있죠. 중국이 괴롭힌다든지 아니면 티에스엠씨 자체에서 문제가 생긴다든지 그럴 수도 있고요. 또는 중국이나 유럽 등에서 반독점 조사 등으로 괴롭힐 수도 있습니다. 음, 트럼프 마음에 안 들어. 뭔 관세야. 음, 그럼 우리는 미국 기업을 어떻게 믿을까? 아하, 반독점 조사 엔비디아 좀 쳐볼까? 퍼, 퍼, 퍼. 이럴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원자재 가격이 폭등할 수도 있고요. 반도체 생산 가격이 폭등할 수도 있고 물류나 운송의 차질이 생길 수도 있고요. 에이아이 버블이 터지면서 valuation이 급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리스크가 있기는 한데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아직은 엔비디아는 매수라고 봅니다. 그러나 몰빵하면은 당연히 안 되는 거죠. 엔비디아 주식도 구십 퍼센트 떨어진 게 두 번이나 있었기 때문에 세 번 안 오리라고 절대 보장은 못합니다. 네, 요약. 정리를 보면은 와, 젠슨 황, 와, 대단하다 라고 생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여기서 배울 게 뭔가, 써먹을 게 뭔가 고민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왜냐면 나는 내 인생을 살아야 되거든요. 나는 어차피 엔비디아 못 만들거든요. 나 능력이 없어. 네, 그러니까 결론, 일주일 백 시간씩 일하면은 너무 멍청하지 않은 한 먹고 살만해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안 멍청하게 일하기 위해서는 이제 책을 읽어야죠. 틀림없이 문제에 부딪힐 건데 그거를 해결하는 책을 읽어야 되는 거고요. 나머지 책은요, 은퇴 후에 읽어도 충분합니다. 네, 그리고 그 잘난 엔비디아 주식도 두 번이나 구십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산 배분은 필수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엔비디아 젠슨 황은 제 생각보다 훨씬 더 위대한 회사이자 사람이었습니다. 주식은 아직도 매수 추천을 하고요. 저는 젠슨 황의 팬이 되었습니다. 젠슨 황 너무 멋있어. 하... 네, 굉장히 유익한 영상이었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싫어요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고점에서 사고 저점에서 팔고 손실은 길게 수익은 짧게 투자를 하더라고요. 몇 가지 기술만 알아도 돈을 벌 수 있는 투자자가 될 수 있는데 안타깝습니다. 근데 여기서 자산 배분 전략 하나만 더해도 크게 애쓰지 않아도 장기 우상향 하는 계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주식 코인 시장에서 엄청난 기회들이 보이는데 그냥 지나갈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안정적인 기본 자산 배분 전략, 초과 수익을 노리는 to the moon 전략까지 무려 삼 주 동안 저랑 같이 무료로 공부하실 수 있는 선착순 챌린지를 만들었습니다. 참고로 이번 챌린지는 그냥 제가 강연하고 여러분들이 듣는 그런 포맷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 숙제도 내드릴 거고 피드백도 해드릴 겁니다. 삼 주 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상당히 많은 노하우를 얻어가실 수 있을 거라고 제가 확신합니다. 이번 유월에만 열리는 선착순 챌린지입니다. 딱 삼 주만 집중해서 저랑 같이 해보시죠.